안녕하세요, 유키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화염의 호흡 얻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말 탑시다. 일단 지도로, 지도에서는 이제 여기 가야 됩니다. 여기 시티 이거를 이제 이거 사서 맵 포인트로 사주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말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이제 호흡들의 레벨 제한이 칠십오입니다. 전부 칠십오인 것 같습니다. 제가 다 확인을 해봤는데 칠십오밖에 없더라고요. 자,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렌고쿠 같은 애가 있습니다. 솔직히 얘가 렌고쿠인지 모르겠어요. 닮은 애? 라고 합시다. 아무튼 여기 플레임 트레이너이 있습니다. 칠십오 레벨이고요. 아, 나도 빨리 배우고 싶은데 레벨이 안 돼. 네, 업데이트 전까지 계속 레벨 올리려 했는데 귀찮아서 안 올렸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여기 화염의 호흡 얻으실 분은 얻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렌고쿠 이제 가문이 생겼는데 아마 이제 가문 스킬로 이제 연옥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냥 추측을 해봅니다. 아직 얻지는 못했지만 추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유키드였습니다.